음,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 고민기 집사님 어머니가 소천하셔서 위로 예배 함께 드렸고요. 또 함께 해주셔서 힘이 되어주신 여러분들께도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아, 이런저런 얘기 중에 그때도 이정희 집사님이 한쪽 팔로 운전하고 오셔서 어, 자연스럽게 수술한 상황의 이야기를 하시다가 어, 집사님이 병원비 보고 깜짝 놀랐다고, 어쩌 이렇게 많이 나오냐고 그랬더니 허권사님이 덜 친절하고 병원비나 좀 깎아주지, 친절은 엄청나게 하면서 병원비는 엄청 나왔다고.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몇만 불 나왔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저도 경험이 있어서 집사람이 난소 종양 때문에 수술했는데 병원에서 청구 금액이 오만 불이 좋게 넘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다 낸 금액은 아닙니다만은 보험회사하고 딜했을 거고, 어, 저는 또 보험회사가 청구하는 금액만 냈던 기억이 있는데, 암튼 어, 의사는 누군가 팔이 부러지거나 <laughs> 누군가가 아파야 돈을 버는 직업입니다. 우리 아들이 그러는데 의사도 과마다 다르더래. 제일 돈 못 버는 과가 소아과라네요. 어, 그랬더니 또 우리 유정호 집사님이 소아과도 의사는 의사인데 나보다 낫겠지 뭐. <laughs> 그래서 암튼 뭐 그렇답니다. 뭐 다 과별로 다 다르긴 한데 나보단 낫겠지 뭐, 못 벌어도. 아무튼 의사는 환자가 있어야 먹고 살고, 어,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직업이 의사이기도 합니다. 어, 유럽에서 내려오는 속담 가운데 이런 속담이 있어요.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의 얼굴은 파랗게 된다. 이런 속담인데, 물론 토마토가 건강에 좋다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토마토를 익어서 사람들이 많이 먹으면 건강해져서 의사에게 찾아갈 일이 없다 보니 의사가 얼굴이 굶어 죽게 생겨서 이제 파랗게 된다. 뭐 그런 의미로 쓰는 그런 속담입니다. 의사처럼 누군가가 나빠야 먹고 사는 직업이 있습니다. 뭐 검사도 그렇고 변호사도 그렇고, 오늘 뉴스한테 물었더니 경찰도 생각해보니까 그렇고, 뭐 죄를 짓는 사람이 없으면 먹고 살기 어려운 그런 직업이 검사나 판사가 아닌가, 또 변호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상에는 남의 죄나 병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사실은 목사도 그렇게 예외에서 벗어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죄가 하나도 없으면 예, 목사도 굶어 죽을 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어, 판사가 굶어 죽어도 괜찮고, 의사가 굶어 죽어도 좀 괜찮고, 목사가 굶어 죽어도 괜찮으니까 아프지 않고 어, 죄 짓지 않고 또 범죄하지 않고 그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해보게 됩니다.
보통 장사하는 사람들이 이제 물건을 팔고 나서 손님을 떠내보내면 그러잖아요. 다음에 또 오세요 그러는데 사실 이렇게 인사하기가 어려운 직업들이 있어요. 의사도 그렇죠. 다음에 또 오세요 그럴 수도 없는 노릇이고, 뭐 검사도 마찬가지고 변호사도 마찬가지고 다음에 죄짓고 또 오세요 뭐 이럴 수도 없고, 아무튼 어, 그런 음, 사람들이 뭐 직업이 좀 없어져도 괜찮으니까 어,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은 세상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법 없이 살 사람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서론을 시작했는데, 법 없이 살 사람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정확히 얘기하자고 하면 법을 너무나 잘 지켜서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그런 표현인데, 사실 이 말을 한문으로 바꾸면 또 이상하게도 바꿀 수도 있어요. 어, 한문으로 바꾸면 이렇게 바꿔집니다. 없을 무자에 법법자, 어, 무법자가 됩니다. 법 없이 사는 사람이 무법자예요, 사실은. 근데 무법자도 사실 착한 사람은 아니지만 법은 있는데 자기가 뭐를 안 지키는 거죠? 법을 안 지켜서 무법자가 되는 건데, 어쨌든 뭐 이 사람도 법 없이 사는 건 마찬가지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은, 아무튼 여러분들이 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강림절 세 번째 주일인데, 제가 지난 주일에 강림절의 초의 의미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는데 혹 기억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세 번째 주일의 초는 사랑의 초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탄생과 재림을 기다리는 이 강림절 세 번째 주일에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법을 지키라고 가르쳐 주신 예수님의 산상설교를 가지고 오늘 시간 좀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예수님의 법에 대하여 아주 중요하게 강조하시고 가르쳐 주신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 본문 시작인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예수님이 지금 하고 계신 말씀은 나는 율법을 없애려고 온 사람이 아니다. 뭐 그 말은 예수님이 그동안 해왔던 행동이 결국 어떤 행동을 해오셨느냐면 마치 율법이 없어도 될 것처럼 행동해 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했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율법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일 점 일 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우리 한글도 비슷하잖아요. 어, 예전에 아리아라는 것도 점이 있었잖아요. 요즘 없어졌지만 우리도 사실은 뭐 아나 어나 다 점으로 된 건데 그 점 하나, 어, 그 다음에 획 하나 없어지지 않고 예수님은 다 그걸 지켜내기 위하여 오셨다. 그리고 그 법을 잘 지키고 잘 가르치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다 라고 이제 십구 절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가야 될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어떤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느냐, 천국 가는 기준을 오늘 얘기해 주고 계신데 그게 본문 이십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기서 예수님은 우리의 의가, 의로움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로움보다 더 높아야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의가 무엇인지 알아야 그것이 천국에 들어가는 기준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완전한 계명의 실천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본문 맥락에 비춰보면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부분에 바로 이것에 대하여 아주 명확하게 설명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의 내용인데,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에 뭐다? 소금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십사 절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하여 오늘 십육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있는 내용인데 우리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래서 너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그랬고, 그 빛은 결국 뭐냐면 우리가 행하는 착한 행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너희의 의가 바리새인 의보다 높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말하는 이 착한 행실은 도대체 그건 뭐겠느냐? 그저 가난한 사람들을 돕거나 장례식이나 결혼식에 가서 부조금을 내는 정도를 가리키는 말의 의미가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것도 착한 일이긴 합니다만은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이 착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연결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에 대한, 하나님의 의에 대한 완전한 복종과 실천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을 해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생활하는 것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 한다는 기준을 제시하고 계신데, 그런데 이것이 참 어려운 말씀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서기관들은 누구냐면 오늘 영어 성경에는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Teacher of Law. 서기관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법을 가르치는 사람들. 그래서 율법학자, 요즘으로 얘기하면 뭐 법학자 정도 되겠지요. 법의 전문가들이 바로 서기관입니다. 그러니 어, 법의 전문가가 저보다야 법을 더 잘 알고 잘 지키겠지요. 그리고 바리새인은 예수님 당시에 율법을 본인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정말 잘 지키는 사람이야 그렇게 인정받던 그런 사람들이고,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여전히 바리새인들을, 서기관들을 굉장히 존경하고 어, 그들을 높이 평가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이 율법학자나 바리새인보다 더 잘 지켜야 한다고 하는데 과연 이것이 우리에게 가능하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누구보다 안식일을 잘 지켰습니다. 아, 여기 정도는 나도 하겠다 음, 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리새인들은 온전한 십일조를 했습니다. 아, 저도 여기까지는 저도 해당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건 저도 사실은 바리새인을 못 쫓아가. 바리새인은 일주일에 몇 번 했어요? 금식을 두 번이나 했는데 저는 아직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해 본 적은 없습니다. 물론 일주일을 쭉 금식한 적은 몇 번 있었지만 매주 두 번씩 금식한, 어, 제 별명이, 사모님 제 별명이 뭐죠? 네? 삼식이거든요. 저는. 저는 배탈이 나도 밥을 먹는 사람이라 밥 굶는 일은 사실은 저는 없습니다. 금식은 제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뭘 먹든지 세 끼는 먹어야 합니다. 아, 이런 측면에서 보면 바리새인 저보다 백 번 낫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잘 도와줬습니다. 아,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나랑 비교해서 어, 생각해보면 어휴, 내가 어떻게 저 사람보다 더 율법을 잘 지킬 수 있을까? 저런 기준이라면 나는 천국에 못 들어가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철저하게 법을 잘 지키는 바리새인들에 대하여 사실 예수님은 결코 긍정적이거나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아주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읽은 본문을 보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을 잘 지켜서 그 사람들의 의보다 우리가 더 높아야 천국 간다라고 얘기해놓고 왜 이십삼 장에 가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나쁘다라고 비판하고 계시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우리가 오늘 본문의 의미를 제대로 깨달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가면 예수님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비판하면서 하나의 공통 수식어를 가지고 본문을 시작합니다. 무려 여섯 번을 사용합니다. 십삼 절, 십오 절, 이십삼 절, 이십오 절, 이십칠 절, 이십구 절 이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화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율법을 잘 지켰는데 왜 복받아라가 아니라 화가 있다라고 얘기했느냐면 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수식하는 하나의 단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 바로 외식입니다. 외식. 어버는 감사하잖아요. 외식할 때가 별로 없어서. 그 외식이 아니라 아, 겉의 모습, 행동을 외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우리가 좀 쉽게 이해하고자 하면 위선자라고 번역하면 딱 맞고, 영어 성경으로 보면 hypocrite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위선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위선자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뭐냐? 제가 오늘 유스에게 어, 이 위선자, hypocrite라는 말의 의미가 뭐냐 그랬더니 아, 알긴 알는데 말로 설명을 못하겠대. 그래서 제가 설명해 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죠? 여러분들은 제가 설명하는 대로 위선자는 뭐냐면 법을 지키는 행동과 그 마음이 다르면 그게 뭐가 되느냐면 위선자가 됩니다. 법은 일반적으로 행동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법은 행동한 것 가지고 판단합니다. 이 사람이 법을 지켰냐 안 지켰느냐. 그런데 법을 지키는 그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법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저 행동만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행동과 마음이 다르게 되면 그것은 위선적인 것이고 외식하는 자가 된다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제가 어저께 온유속회를 갔는데 우리 온유속회는 다 가정적이시여. 우리 고경리 집사님이 대파를 한 단 딱 들고 왔는데 우리 김호연 성도님이 그 대파를 보자마자 이런 말씀을 하셔. 우리 남자들이 다 배워야 될 말입니다. 어, 육개장을 끓여야겠군. 우리 정정모 집사님에게 제가 여쭙습니다. 집사님은 대파를 보니 뭐가 생각나세요? 그랬더니 아무 생각 없습니다. 자, 김호연 성도님 대파를 보면서 우리 서정훈 성도님을 위하여 육개장을 끓이는 행동, 잘하는 행동인데, 그런데 그 마음이 사실은 내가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다른 마음을 품고 대파를 가지고 육개장을 끓이면 그건 뭐가 되는 거죠? 위선자가 되는 거예요. 속과 겉이 같을 때 우리는 위선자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착한 행동을 했다 그래서 그 마음까지 이 사람이 착하다 이렇게 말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누군가 남을 도와줬는데 그 마음이 착한 사람으로 누군가에 보이기 위해서 도와줬다. 그러면 위선자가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주일을 지켰는데 오늘 서윤이가 그랬나 봐. 내가 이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교회에 나오기 싫었는데 아유, 오늘 교회 안 나오면 분명히 목사님이 전화할 거야. 그러니 억지로 왔어. 그러면 거룩한 이 예배가 뭐가 갑자기 돼버려요? 안 온 것보다 잘했긴 했지만 위선하는 마음이 얼마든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고, 금식기도는 열심히 했는데 속만 비웠지 내 마음을 못 비웠어. 내 욕심껏 내가 금식기도를 했다고 하면 우리도 위선의 행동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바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킨 행동의 마음속에는 바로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화 있을진저라면서 아주 강한 말로 비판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율법의 완전함, 점 하나 획 하나 버릴 것이 없는 율법의 실천은 다름 아닌 마음에서부터 이루어져야 한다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법을 지키러 오신 예수님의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일 절부터 길게 사십팔 절까지 예수님은 율법에 나와 있는 여섯 가지 율법 조항을 가지고 예를 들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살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그 첫 번째 내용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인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예수님은 이런 식으로 여섯 개 율법을 설명합니다. 너희가 이렇게 들었다. 너희가 옛날에 이렇게 들었다. 쉽게 말하면 율법에는 이렇게 쓰여 있는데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다시 가르친다 라고 하면서 율법을 재해석해 주시는 여섯 개 패턴을 사용하십니다. 그 첫 번째 것이 율법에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있는데 그보다 예수님의 더 중요한 것은 살인하게 만드는 그 마음을 오늘 짚고 넘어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살인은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화를 내거나 미워하는 마음에서부터 출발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형제에 대해서 나가라 그랬더니 뭐 집 나가라 뭐 이런 의미가 <laughs> 아니고요. 나가라는 말을 뭐 여러분들 저 처음 들었을 것 같아요. 아람어로 나가라는 얘기는 무신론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형제에게 너는 신을 믿지 않는 사람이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거나, 아 이거는 여러분들이 안 해봤을 것 같은데 이건 또 해봤을 것 같아.
형제에게 너는 바보 똥개야! 어, 이런 말 많이 썼잖아. 어, 바보 똥개. 아, 이런 말 하면 어떻게 돼요? 심판받게 된다. 그러면 곧 이게 뭐와 똑같은 죄가 될 수 있어요? 살인하는 죄와 같을 수 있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율법은 행동인데 그러나 그 행동을 낳게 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지 않고 그저 행동만 한다면 그 율법에는 완전함이 없고, 예수님은 그래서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 우리가 더 나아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위선적인 행동을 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법은 글자로, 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법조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음, 말 자체뿐만 아니라 법을 만들 때는 또 뭐가 깔려 있느냐면 그 안에 법의 정신이 들어 있습니다. 왜 이 법을 만들었는지 그 정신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저도 어렸을 때 우리 아들에게 많이 한 장난인데 어, 여러분들도 해보실 수도 있고 요즘 하면 큰일 나는 장난입니다. 제가 우리 아들 쫓아다니면서 이 고추 따먹으시 이렇게 다 그러면 기겁을 하고 도망가는죠. 어, 여러분 해보셨어요? 어, 미국에서 이러면 우리 성원이가 그래. 잡혀가요. 어, 잡혀가요. 잡혀가. 미국에서 하지 마시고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 이 고추 따먹어야 되겠다, 맛있겠다라고 하는 의미는 정말 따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엄마의 해석이 맞습니다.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엄마의 해석은 뭐죠? 울고 있는 아이에게 할아버지가 내 고추 따먹으려고 그랬어. 그때 엄마가 하는 얘기는 할아버지가 너를 이뻐하고 사랑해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이게 마, 맞는 해석입니다. 글자는 그렇지만 그 뒤에 담겨져 있는 마음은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읽어내야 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율법은 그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개 하지 말라, 이백사십육 개 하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뭔 하고 뭔 하지 말라 막 이래놓게 놓으니까 복잡하고 괴롭혀요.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나? 아주 단순합니다. 그 율법을 왜 하지 말라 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하지 말라 하라가 굳이 필요 없이 우리는 그 법을 다 지켜낼 수 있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 이하의 말씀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질문하죠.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예수님이 아시는 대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수님의 결론적인 말씀은 율법의 정신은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면 삼백육십오 개 하지 말라와 이백사십육 개 하라고 하는 율법을 일일이 다 내가 기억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법이라고 하는 건 사실 누구를 칭찬하기 위하여 만들어 놓은 건 아닙니다. 법은 누군가 잘못하는 걸 막아내기 위하여 만든 겁니다. 그래서 자꾸 법은 누구를 심판하는 데만, 판단하는 데만 사용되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법의 정신이 가지고 있는 사랑의 마음은 파괴되고 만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하는 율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말 그대로 안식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주일을 지키면서 쉬고 계십니다. 물론 직장에 나가서 출근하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만은 주일에 일을 하지 않는 것은 나만 하는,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혹 사장이면 혹은 내가 높은 자리에 있으면 내 밑에 있는 사람도 같이 쉬어야 하는 것이 주일이고 안식일의 개념입니다. 성경에 보면 손님도 짐승도 노예도 모두 부릴 수 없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생명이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고 하나님 앞에 평등한 것이 바로 이것이 안식일의 정신이고 주일의 사랑의 마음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목회할 때 한 권사님이 여의도에 식당을 차리셨어요. 아주 맛있게 갈비 하시고 냉면 하셔서 저도 여러 번 가서 먹었던 적이 있는데 우리 아들도 데리고 갔는데 기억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권사님이 식당을 차렸는데 여의도니까 주, 중에 얼마나 바쁘겠어. 다 증권가 사무실이고 그러니까. 그런데 주말에는 좀 출근 안 하니까 한가할 줄 알았더니 아니래. 여의도는 또 주말에도 사람들이 광장에 놀러 와서 또 바쁘대. 그래서 주일을 거의 식당 개업하고 나서는 못 지키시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교회를 오셨어. 어떻게 오셨냐 그랬더니 자기는 사장이니 어떻게 했겠어? 종업원 일시키고 본인은 오신 거야. 어, 제가 그래서 그분에게 그랬습니다. 종업원 중에는 예수 믿는 크리스찬이 없습니까? 아니, 왜 종업원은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없겠어? 주인이 주일에 교회 가고 싶으면 뭐 해야 돼? 정확히 하자면 문을 닫고 종업원도 교회 가도록 하는 게 주일 성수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이 결단하셔서 진짜 주일날은 문을 닫고 영업하지 않고 주일을 지켰습니다. 진짜 권사님이셨어. 사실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주일을 지켜야지. 어, 어, 권사님은 팀장으로 계셨지 않죠? 팀원 일 시키고 팀장은 주일을 지킨다? 어, 이러지 마세요. 이러면 진짜 정말 예수 믿는 사람 같이 욕먹는 거야. 성 어거스틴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마음대로 해라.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행동하면 아무렇게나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죄를 지을 일이 없기 때문에 마음대로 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 오해하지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도 이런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위하여 담대히 범죄하라. 마틴 루터 이렇게 얘기했는데 종교개혁하면서 사실 마틴 루터는 뭘 한 사람이냐면 법을 어긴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지켜내기 위하여, 종교를 바르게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법을 바르게 세우기 위하여 법을 어겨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가 종교개혁을 완성하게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법, 성경의 가장 밑바닥에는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 담겨져 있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법을 지키러 오셨다라고 말씀을 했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강림절기 세 번째 주일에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시길 바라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의 힘을 가지시고 법 없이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매년 Annual Conference 연회에 참석하고, 제가 이번엔 총회도 다녀왔습니다만 가면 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목사님들도 싸웁니다. 뭐 감리교 연회와 총회만 그렇게 써, 장로교 목사님도 그래. 그러면 꼭 이런 분 계셔. 우리 감리교 헌법은 교리와 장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교리 부분이 있고 장정이라고 법이 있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그 법대로 어, 저도 당회도 구역회도 하고 기획위원도 다 그렇게 법대로 구성된 건데, 그리고 꼭 가시면 이런 분들이 계세요. 목사님이 이렇게 딱 교리와 장정 들고 이래. 뭐 하자는 거죠 이거? 법대로 합시다! 의장 법대로 합시다! 이런 목사님 있다니까? 어, 법대로 합시다 하고 외치는 이유는 그 자리가 지금 뭐, 뭐, 뭐 하는 자리예요 지금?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자리고 자기 의견이 최고 옳다고 주장하는 자리고, 그러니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법대로 하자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법대로 하면 뭐가 없어지느냐면 서로 생각하고 이해하고 바라는 사랑의 마음은 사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고, 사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다음 주에 당회 구역 할 건데 여러분들이 목사님 법대로 합시다 이러면 우리 교회는 결코 좋은 교회는 아니야. 물론 제가 뭐 무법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법대로 하자고 해야 되겠지만 뭐 그렇게 뭐 그렇게 하나님 마음의 정신에 벗어나지 않으면 어 뭐 사실 법대로 외치는 교회치고 아름다운 교회는 없습니다. 여러분 법을 외치기보다 그 법 속에 담겨져 있는 사랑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가시면서 이 강림절기 속에 정말로 무법자로서가 아니라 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이 강림절기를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